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EBAS 에바스 2024년 11월 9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책은 미술은 철학의 눈이다. 하이데거에서 랑시에르까지 현대 철학자들의 미술론, 서동욱 엮음, 문학과 지성에서 만든 책입니다. 이 책의 서두만 오늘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책의 필자를 간단히 소개하겠습니다. 강우성, 김동규, 김상현, 김재희, 맹정현, 박기순, 서동욱, 신인섭, 윤성우, 지영래, 하피태, 허경. 네, 각 대학별로 강의하시는 영문과, 철학과, 불문과, 체육대학원, 네, 이렇게 다양한 분야에서 연구하고 계셨던 선생님들의 글을 엮은 겁니다. 먼저 차례가 일부가 실존주의와 현상학의 미술체험 1장 하이데거의 미술론 반고흐, 해피테가 쓴 거고요. 반고흐의 구두, 그림과 미학적 진리 개념 13페이지 들어가겠습니다. 잠시 여기 제가 책을 펼칠 동안 여러분은 작품을 감상하세요. 여기는 바르미 인터불구 대구 만촌동에 위치한 호텔 1층 로비에서 지금 여러분을 만나고 있습니다. 상드레제가 너무 아름답죠? 작품도 좋고요. 상드레제 밑에 저 아름다운 거북이 있어요. 네. 그리고 뒤를 보면 더 멋있는 상드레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러분. 네. 이게 정말 인터불구 호텔 만촌동의 대표 시그니처 조형물이죠. 네, 여기 지하에 내려가면 이 길로 가면 정말 맛있는 바르미 뷔페가 있죠. 그 옆에 작품들도 있고요. 네. 그리고 지금 제가 메인으로 자리 잡고 있는 곳은 네, 작품이 걸려 있는 곳에서 여러분을 지금 만나고 있습니다. 책 그러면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1장 하이데거의 미술론 반 고흐, 마르틴 하이데거의 모습이고요. 우측은 빈센트 반 고흐입니다. 네, 여러분 로비라 지금 <laughs> 네, 지나가는 또 투숙객분들이 또 식사하러 가려고 지금 대화를 나누고 갑니다. 자, 13페이지 들어가 볼게요. 반 고흐의 구두 그림과 미학적 진리 개념, 하피터. 여기에 서두만 제가 오늘 하겠습니다. 1935년 11월 하이데거는 프라이부르크 대학에서 예술작품의 기원이라는 제목으로 공개 강연을 했고 1년 뒤에 이 주제를 보완하여 프랑크푸르트에서 같은 제목으로 세 번의 강연을 했다. 하이데거의 유명한 예술철학론이 전개된 예술작품의 근원은 바로 이 프랑크푸르트 강연의 강의록이다. 이 강연에서 하이데거는 전통 회화론과는 구분되는 새로운 회화론을 창조하고자 하였는데 그것은 반 고흐의 구두 회화에 대한 분석에서 찾을 수 있다. 이때 제시된 하이데거의 예술 회화론은 가다머가 증언한 바와 같이 그 당시 사람들로부터 많은 놀라움을 자아냈다. 그 작품이 여기입니다. 여기. 네, 반고흐의 이 작품이에요. 빈센트 반고흐의 구두 1886년 작품입니다. 놀라움을 자아냈는데 58쪽이라는 짧은 분량의 단편적으로만 제시됨으로써 매우 난해한 이론으로 평가되었습니다. 예술 작품의 근원의 단편적인 설명을 통해 해명되는 하이데거의 회화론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당시 이루어졌던 하이데거의 다른 강의들과의 연관성 속에서 그 강의 내용들이 함축하고 있는 철학적 문맥이 전제되어야 한다. 잘 알려진 바와 같이 1932년경부터 하이데거는 존재와 시간, 1925년에는 확립된 실존적인 사유의 결과는, 책이 무거워 잠깐 내려서 할게요. <laughs> 결과는 다시 읽을게요. 1932년경부터 하이데거는 존재와 시간, 이건 1927년에 나온 거죠. 에서 확립된 실존적인 사유의 길과는 다른 새로운 사유의 길을 열어 밝히고자 하는데 이 시기부터 1944년까지 하이데거는 미학에 대하여 집중적으로 논의하며 특히 니체와 횔데린의 예술사상을 심도 있게 다룬다. 예술작품의 근원과 관련지어 이 시기에 했던 강의 중에서 특별히 주목할 만한 것들은 형이상학 입문, 1935년에 나온 거죠. 여기에 제가 이렇게 표시했죠. 3번 형이상학의 입문이라는 거는 하이데거를 한순간에 유명하게 만든 저서 존재와 시간은 원래 총 3부로 개역되었는데 3부는 유보된 채 1부와 2부만 출판되어 미완성으로 남아있는 책이다라고 합니다. 네. 다음 책은 그래서 니체의 횔데린의 시에 대한 강의 등이 있었다. 이 강의들에서 하이데거가 추구하는 것은 전통적인 방식으로 이해된 미학의 극복이다. 이 같은 시도를 정당화하기 위해 그는 예술 또는 회화가 전통적인 미학에서처럼 미에 관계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에 관계한다고 주장한다. 요컨대 예술은 진리를 작품 속에서 창작적으로 보존합니다. 그리고 그런 의미에서 예술은 진리가 되어가고 일어나는 하나의 방식이다. 하이데거는 이 같은 명제를 증명해 보이기 위해서 반 고흐의 촌 아낙네 구두 회화를 예로 든다. 고흐의 그림은 도구, 예컨대 한 켤레의 촌 아낙네의 구두가 진실로 어떻게 존재하고 있는가를 계시하고 있다. 그의 회화론에 따르면 반 고흐의 촌 아낙네 구두 회화는 구두의 본질이 무엇인가를 진실로 보여준다. 네, 19페이지요. 이 부분까지 읽을게요. 네, 다음에도 이렇게 내용이 계속 설명이 되어 있죠. 하이데거의 회화론의 반 고흐의 구두는 정서적 차원에서만 체험되는 도구로서의 구두의 재현을 의미한다라고 여기에 정서적 차원입니다. 정서적 재현. 그리고 개인적 사물로서의 정물화라는 논문에서 또 하이데거는 회화론을 허구라고 비판한 미술사가 메이어 사피오에 의해 지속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반 고흐의 구두를 가지고 하이데거가 얘기했던 그림과 미학적 진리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께 말씀드렸고요. 하이데거 미술론 첫 장이었습니다. 이 책을 여러분께 하게 된 계기가 있어요. 실은 어제 제가 강의를 했었는데 대구의 디아프 엑스코에서 지금 아트 페어가 펼쳐지고 있죠. 거기에 아카데미 섹션으로 제가 친구와 함께 현대미술 함께 볼래? 라는 강의를 하면서 참가자분들이 의외로 일반 관람객도 있었지만 작가분이 꽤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죠. 그래서 질문이 좀 예사롭지 않았고 대답도 참 좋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책을 말미에 다루면서 여러분에게 좀 더 심도 있게 전해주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오늘 함께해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